Limit x가 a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일이야. 그럴 때 limit x가 a로 갈 때 x 플러스 a 뭐 x 아 미안하다. 이거, 이거를 영으로 할게. 계산하기 좋게. X 플러스 에프엑스분의 x 마이너스 이에프엑스 이런 거 어떻게 계산하는 줄 알아? 어떻게 계산해야 돼? 이거를 x를 곱해서 에프엑스가 x라 하면 안 돼. 내가 반드시 수렴한 경우에서는 이 모양을 써야 된다고 그랬지.
나눠 나눠
그래서 분모 분자를 x로 나눠서 풀어야 된다고. 왜 x를 나눠주는지 잘 알아야 돼. 왜 그래?
그거로 넣어.
수렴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함인 거야. 자, 수렴할 때는 수렴하는 모양을 만들어서 푼다는 게 키포인트라고. 자, 그러면 기역부터 보자. 얘의 극한이 존재한다고 그랬지. 얘도 극한이 존재한다 했잖아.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가 수렴을 한다 이 뜻인 거야. 이 값을 알파라고 해보자는 거지. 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도 수렴을 한다가 되는 거라고.
문제 한번
자, 그렇다고 함부로 얘가 알파니까 알파분의 베타 이렇게 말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이 상태에서 뭘 구하자 그랬어?
limit
Limit x가 무, x가 무한대로 가, a로 가는 거지. 이 무한대가 아니네. X가 a로 갈 때 지엑스를 물었거든. 지엑스는 에프엑스분의 베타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이렇게 적어야 된다고. Limit x가 a로 갈 때 이 모양을 써야 된다고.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분의 지엑스를 에프엑스로 나눈다고 풀어야 돼. 이게 지엑스란 거지. 돼요? 자, 근데 얘도 수렴한다고 그랬지? 얼마로? 이게 알파로 수렴을 하잖아. 얘도 수렴한다 했잖아. 얼마로? 그럼 이게 알파분의 베타가 답이 나오면 수렴하는 거잖아. 근데 뭐가 중요했었어? 이게 수렴분의 수렴이 될 때 뭐가 문제였더라? 분모가 영이 될 수 없다는 보장이 있을 때만 가능하다 했다고. 그러면 뭐가 보장이 돼야 돼? 이게 존재하려면.
분모가
얘가 영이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존재돼야 돼. 근데 아무리 기역해 봐도 얘가 영이 될 수 없다는 말은 없어.
틀린
그래서 이거는 틀린 말인 거야. 얘가 영이 되는 순간 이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지. 이게 바로 극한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지.
보통 문제에 주어져 있어.
그렇지. 그러니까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틀린 거지. 이런 식으로 풀어야 돼. 그러니까 수렴하는 것은 수렴하는 모양을 쓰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그래야지 완벽하게 풀 수 있어. 다음 니은을 보자. 마찬가지로 풀면 돼. 자, 얘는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했고, 존재한다 했잖아. 또 누가 존재한대? 이전에 곱하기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존재한대? 나누기가 존재한다고 그랬지?
그럼 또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한다고? 이 모양을 어떻게 써먹을 것이냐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이 모양과 이 모양을 어떻게 쓸 것이냐, 이 뜻인 거야. 자, 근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뭐를 물었다? 마찬가지로 너의 극한을 물었다 이거지. 난 저걸 써야 된다 이거야. 그럼 또 어떻게 써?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인데 요 모양에서 쓰려고 노력해야 한단 말이야. 이 두 가지 모양에서. 이해돼요? 그럼 어떻게 써야겠냐?
지엑스
이걸 써먹으려면 에프엑스분의 지엑스 곱하기 어떻게 쓸 수 있겠어? 에프엑스로 써먹어야 되거든? 자, 근데 문제가 생겼어. 얘는 분명히 수렴을 하지. 얼마로? 알파로. 그러면 얘가 반드시 수렴한다는 보장이 되면 답이 존재하는 거잖아. 근데 얘가 이놈의 역수니까 당연히 얘는 어떤 값이 되겠어? 베타분의 일이 될 것 같은데 또 문제 생긴 거야. 베타가 뭐일 수도 있어? 얘가 영일 수가 있지. 그럼 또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려면 뭐가 수렴이, 뭐가 보장이 돼야 돼? 베타가 영이 아니라는 말이 보장돼야 한다고. 맞잖아. 근데 베타가 영이 안 된다는 말은 한마디도 없잖아. 이것도 틀린 거야. 그럼 답은 <laughs> 디귿밖에 없는 거지. 이렇게 풀어야 한다고. 감으로 푸는 게 아니야. 이렇게 수렴의 정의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자, 그럼 디귿을 보자. 계속 같은 문제야. 자, 지엑스 값이 수렴한다고 그랬고, 좀 뺏겨오자고. 이번에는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값이 수렴한다고 보장을 한대. 근데 두 가지를 가지고 뭐를 물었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존재하는 걸 물었단 말이야. 그럼 우리는 또 요 두 가지를 어떻게 조합해야 에프엑스를 만들 수 있는지를 고민해 봐야 한다고. 그렇지, 곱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정의하면 되느냐? x가 a로 갈 때 너와 너를 곱하면 된다 이거지. 자, 그런데 너는 분명히 이 사람이 알파로 간다고 그랬고, 얘는 뭐라고 그랬고, 베타로 간다고 그랬고, 곱하기는 영이 되든 말든 관계가 없으니 얘는 알파 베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수렴을 한다는 거지. 자, 그래서 디귿이 맞다는 거야. 자, 우리가 어떤 걸 배운지 알겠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에서 디귿만이 맞는 말이다 이 말인 거야. 좀 어렵지?